슬기로운 생활을 위한 생활백서, 오늘은 서울시 소식 준비했는데요. 이제 올해도 며칠 남지 않았네요. 매년 12월 31일이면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식 보느라고 종로는 항상 사람들로 붐비곤 했는데요. 코로나19 이후로는 현장에서 타종식 행사 보기가 힘들어졌죠. 그래서 서울시가 올해는 좀 특별한 타종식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서울시 역사문화재과 신철민 주무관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올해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렇죠?
네.
<laughs> 어떻게 연말은 좀 바쁘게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정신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아유, 여러 가지 또 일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가 제야의 종 타종식 행사예요.
<laughs>
올해도 역시나 현장에서 보기는 좀 힘든 상황인 거죠?
네, 아쉽지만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작년에 이어 올해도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 행사를 현장 행사 없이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할 계획인데요. 올해는 타종식뿐 아니라 전국 해돋이 명소에서 미니어처로 제작된 보신각종을 타종하는 영상, 그리고 보신각을 무대로 새해 시작을 알리는 축하 공연과 셀럽 및 시민들의 새해 맞이 응원 릴레이 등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새해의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셀럽이라고 한 그 <laughs> 단어가 눈에 좀 귀에 들렸는데 어떤 셀럽들 나옵니까?
아, 네. 일단 뭐 올해 그 한 해를 빛낸 분들, 네, 그 유명하신 유명인 분들도 많이 나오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각자 자기 개성에 맞게 축하 인사를 해주시는 부분인데요.
네. 네. 타종식에 어떤 분들 참석하세요?
네, 올해는 우선 그 제야의 종 타종 행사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양궁 국가대표 선수인 안산, 그리고 오징어 게임 깐부 열풍의 주인공 배우 오영수, 그리고 서울시 홍보대사 래퍼 이영지 등 21년 한 해를 빛낸 시민대표 10명과 오세훈 서울시장, 김인호 서울시의회 의장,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최관호 서울경찰청장 등 총 14분이 참여하여 보신각종을 33번 힘차게 울릴 예정입니다.
예. 축하 공연도 있다면서요?
네, 그리고 축하 공연으로는 올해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일명 스우파로 유명하죠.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댄스팀 라치카의 화려한 퍼포먼스, TV 프로그램 풍류대장에서 1대 풍류대장에 등극한 서도밴드와 퓨전국악밴드 훌의 퓨전국악 공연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그리고 배우 한효주를 비롯해 강하늘, 오정세와 가수 코요태, 나비 등이 함께 참여해 새해 희망 메시지를 전하고, 이 밖에도 인천국제공항 코로나 검진센터, 스마트 방역팀, 그리고 DMZ에서 복무 중인 군인, 포항 구룡포 어민과 시장 상인들과 함께 내년에 마침 또 100주년 맞는 땅끝마을 해남에 위치한 북일초등학교 학생들의 응원 릴레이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야, 정말 뭐 유명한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도 한번 언제 종 칠 수 있나요?
아, 예. 일단 <laughs> 약간 다른 말씀이지만 제야의 종 때 못 친다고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laughs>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예.
이 보신각에서는 매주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같이 시민 여러분들을 위한 상설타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아, 시민으로 참석을 해라.
아,
<laughs> 제가 좀 더 유명해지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예, 그러시면 더 좋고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정말 들어보니까 다양하게 많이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참 기대가 되는데 이 행사는 어떻게 관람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네. 네, 이번 주 금요일인 12월 31일 밤 23시 30분에 서울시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 그리고 페이스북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으며 TBS와 지상파, 케이블 방송사 등을 통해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 타종 행사는 보신각 360도 VR과 메타버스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메타버스요?
네네.
예.
네, SK텔레콤과 민관 협업으로 제작된 보신각 360도 VR은 종각 내거리, 보신각 전경과 타종 소리도 실감나게 들으시고 체험하실 수 있고요. 서울시 홈페이지 상단에 제야의 종 타종 행사 배너를 클릭하시면 메타버스에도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가상의 보신각과 서울광장을 구경하고 깜찍하게 마련된 제야의 종 타종 체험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참 이게 메타버스라는 걸 이제 아마 우리 청취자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 저도 그렇고요. 이거 아직 잘 활용하는 법을 모르거든요. 야, 근데 이거 활용 못하면 제야의 종 타종식도 잘 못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앞으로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우리 끝으로 시민분들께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매년 보신각 타종식이 있을 때면 버스, 지하철 연장 운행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렇죠.
올해는 보신각 현장에서 타종식이 없는 만큼 보신각 지하철 연장 운행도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또한 31일 금요일 저녁 보신각 주변 도로도 교통통제 없이 정상 운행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온라인 타종 행사로 진행되지만 꿈과 희망을 담아서 모든 시민 여러분들께 제야의 종소리가 전해지길 기원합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에는 하루빨리 온전한 일상을 되찾고 내년 제야의 종 타종 행사는 이곳 보신각에서 모든 시민들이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물론 뭐 현장에서 보지 못한다는 아쉬움은 남지만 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다양하게 많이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서요. 많은 분들께 말씀대로 꿈과 희망이 전해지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시 역사문화재과 신철민 주무관이었습니다.